자, 지금부터 에코프로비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오랜만에 양봉을 켜줬죠, 여러분들. 오늘 뭐 2.7% 정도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자, 뭐 이제 뭐 하루 올랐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기뻐할 게 아닙니다. 자, 앞으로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점 13만원, 14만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오늘 하루 뭐 반짝였다고 너무 기뻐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주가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갈 길이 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에코프로 이 양극재를 판매를 하면서 앞으로 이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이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쪽으로 진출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양극재 회사들도 미국 쪽으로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미국 쪽에서 나올 매출액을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2023년부터 나오거든요. 어마어마해집니다, 여러분들. 그 점 반드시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이 주가가 올라갔다가 잠깐 밀렸더라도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 뭐 단기간 차익 실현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에코프로비엠 뭐 단타 종목 아니고 단기로 들어갈 종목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점 알아두시고요. 자, 앞으로 한번 상승하면은 뭐 한두 달 기본적으로 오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큰 종목들은 상승 기로에 서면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수만 잘하시면은 뭐 한번 매매할 때마다 뭐 거의 최소 30에서 50% 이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 굉장히 많이 나실 거예요. 이 점 꼭 알아두시고요. 지금 또 중요한 거는 이 미국 쪽의 전기차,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 특히나 이 원통형 배터리가 굉장히 부족해서 전기차를 못 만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원통형 배터리 어디가 만들고 있죠? 바로 이 LG엔솔과 그 다음에 삼성 SDI가 만들고 있죠, 여러분들. 그런데 이 삼성 SDI 쪽에 에코프로가 납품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그리고 LG 쪽에도 납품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원통형 배터리를 너무나 많이 만들어도 양극재가 또 부족해서 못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에서 만드는 이 양극재 나오는 족족 계속 판매가 되고 있어요. 계속 공장 증축을 통해서 앞으로의 이 매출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은 당연스럽게 주가는 상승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혀 회사가 나빠서 빠진 게 아니다라고 반드시 알아두시고, 어차피 올라갈 종목 어디서 올라가는지만 체크해서 우리가 꼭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에코프로비엠 우리가 매수했을 때 가장 이득이 되는 부분이 어디인지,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이러한 계약들과 공장 증축과 관련된 내용들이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첫 번째 내용 보시면은 지금 테슬라도 물량을 못 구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원통형 K 배터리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납품하고 있는 바로 LG와 이 삼성 SDI에서 바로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고 있잖아요.
자, 없어서 못 팔아요, 여러분들. 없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양극재를 공급할 때도 이 SDI가 원통형 배터리를 또 만들고 싶어도 양극재 물량이 그만큼 많이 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되는 양이 많지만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양극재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 만드는 족족 판매가 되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돈을 잘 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주가는 당연히 오르기 마련이고요. 이로 인해서 주가 오르기 전에 미리 우리가 다시 반등하는 시기에 반드시 꼭 매수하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자, 이러한 매수 시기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러한 매도 시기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내용들 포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잘 시청해 주시고요. 거의 모든 증권사에서 이 에코프로비엠의 앞으로 미래 방향성을 보면은 생산 능력이 해마다 커질 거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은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신규 고객사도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까지의 고객사 LG, SDI, 그 다음에 SK온, 자, 이 배터리 기업 말고도 다른 해외 기업들에게도 납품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러브콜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계속 공장 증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로 인해서 이 양극재 시장과 배터리 시장을 우리나라가 K배터리가 전부 다 섭렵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게 바로 2023년입니다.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 주가 지금 23년도에 보면은 아, 지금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구나 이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정말 잘 판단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얼마 전에 세계 최대 양극재 공장을 에코프로비엠이 증축에 들어갔죠. 이로써 앞으로 이 에코프로비엠보다 양극재를 많이 낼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세계 1위입니다. 세계 1위. 자, 이렇게 크게 공장을 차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 이 양극재 공급과 관련된 계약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미 보도 자료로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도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이러한 내용들을 반드시 알고 보도 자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우리가 바닥에서 들어가야 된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보도 자료 나오는 시기가 어디냐? 바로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때예요. 이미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은 밑에서 다 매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때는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저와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때 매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부터 자, 이러한 시기 그리고 고점에 올라갔을 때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러한 매도 시기까지 좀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비엠이 여러분들 이 3월 달부터 저희가 매매를 하기 시작했죠. 자, 8만원대부터 매매 시작해서 여러분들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계단 형식으로 많이 올라갔고요. 자, 내려올 때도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내려오잖아요. 자, 이럴 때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는 바로 이 미국장의 금리 인상분 때문에 외국인들이 엄청 팔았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빠진 거였고, 자, 회사가 나빠서 빠진 게 절대 아니다라고 알고 계시고요. 자, 지금은 다시 또 주가 N자 형태로 또 오를 겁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오를 시기가 어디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어떤 거냐? 바로 이겁니다. 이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항상 상승을 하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N자 형태로 올라가요. 왜냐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요, 여러분들. 차익 실현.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 매수하기 시작한 외국인과 기관들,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럼 이때부터 매도를 해도 다 이득인 거예요, 여러분들. 외국인들은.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이 반드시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 보면 매도하시잖아요. 그죠? 똑같은 내용으로 매도하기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질 뿐이지만 어차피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발전할 수밖에 없는 기업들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 점을 알고 꼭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을 반드시 알아차려야 된다. 제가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 바로 이때죠. 10월 4일 날 이때 양봉 뜨기 시작한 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여기 보세요. 좌측에 10월 4일이죠. 9만원 이하에 매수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날이 바로 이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렇게 카카오톡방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여기 카카오톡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010-2318-9413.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비엠 할 때 에코, 그쵸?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해 드립니다. 자, 초대해 드리고요. 자, 초대 받으신 분들은 제가 매일 아침에 8시 30분 전에 제가 미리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장 시작이 9시에 시작하니까 충분히 대응 시간이 있겠죠, 여러분들. 그만큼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다. 그래서 반드시 꼭 참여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아직 올라가지 않은 이러한 저평가 종목들을 반드시 매수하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제발 고점에서 물리지 말라고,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반드시 참여해 주시고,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제가 유튜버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반드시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영상 찍는 보람이 있는 겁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위에 전화번호 010-2318-9413 여기 전화번호로 에코 이렇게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제가 우리 개인분들 이 매매를 너무 힘들게 하셔서 제가 자료를 하나 준비를 해놨어요. 이 에코프로비엠 매매 전략 자료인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차트까지 정말 자세하게 그려서 친절하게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 자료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러한 자료를 보셔야 되는 게 고점에서 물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준비를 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제발 꼭 부탁이니까 이 자료 꼭 보시고요. 그래야 우리가 세력들이나 기관들, 외국인한테 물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꼭 받아가시고, 자, 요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것처럼 똑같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비엠 할 때 에코라고 이렇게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문자로 자, 요 자료 제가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서 매매 진행하시고요. 우리 개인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정말 꼭 확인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그대로 대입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차트는 여러분들 모든 종목의 차트를 대입해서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절대 이 외국인들이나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꼭 받아가시고 문자 위에 전화번호로 에코라고 꼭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이 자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 금리나 물가, 인플레이션 안정될 때까지 주가 변동성이 좀 있을 거예요. 이러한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고 자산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자료니까 꼭 위에 전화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카카오톡방에 같이 들어오시고 좋은 종목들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카톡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종목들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코리아 SE라는 종목을 제가 2,500원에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2,500원에서 여러분들 지금 18,000원까지 상승을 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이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급등 단타 종목의 성향을 어떻게 알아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보유 중인 종목 무료로 제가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카카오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010-2318-9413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리아 SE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코리아 SE의 수익률을 잠시 보시면 제가 2,500원의 매수가 보내드렸고요. 매도를 18,000원에 해서 총 수익률이 600%라는 엄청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 상한가를 몇 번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굉장히 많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고요. 자, 이러한 종목처럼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13,000원의 매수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34,000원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총 150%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최근 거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종목에 대한 이슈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한미글로벌 여기 보이시죠? 매수가 13,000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저한테 문자 메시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010-2318-9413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은 이러한 세력들이나 뭐 외국인들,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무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 카카오톡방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률 많이 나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기 010-2318-9413으로 문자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